안녕하십니까, 용인 중전마마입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자, 갑진년이 지나고 여러분 을사년이 왔습니다. 어렵고 힘든 갑진년 이 한 해가 지나가고 또 새해는 왔습니다. 일 년 여러분 대성을 시청해 주시고 용인중전마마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, 애청자, 구독자 여러분 늘 관심 가져주시고 더 많은 시청을 바라는데 여러분 아직도 구독이 되어 있지 않으시고요. 아직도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누르지 않고 계십니다, 여러분. 자, 이 영상을 여러분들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을 누르면은 복이 들어갑니다. 자, 을사년에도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릴 겁니다. 일 년을 또 지켜봐 주시고요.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되는 영상을 저는 또 여러분들한테 인사할 겁니다. 한 해 한 해, 하루하루, 또 월, 수, 금 항상 여러분들한테 좋은 방송, 여러분들의 가정 편안하게 해드리는 방송을 하려고 저 용인 중전마마가 기도를 통해서 알려드리는 내용입니다. 여러분, 일 년 또 여러분들한테 큰 인사와 희망을 드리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